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포항의 한낮 기온은 35도, 경주는 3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연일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 포항의 아침 기온은 23.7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지만 한낮엔 35도까지 치솟으면서 어제보다 6도가량이나 오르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오늘 아침까지 가시거리가 200m가 채 안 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지역별로 기온 차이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울진의 한낮 기온은 28도 선에 머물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30도를 훌쩍 웃돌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기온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20도에서 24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1도에서 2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진이 28도, 영덕 33도, 포항이 35도, 경주 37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4도에서 6도가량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아침 기온은 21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릉도 27도, 독도 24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내일부터 모레까지 장맛비가 내릴 텐데요. 포항과 경주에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40mm고요. 영덕과 울진은 20에서 80mm 정도입니다. 특히 목요일 오후부터 금요일 오후 사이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서 미리 시설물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에 다니는 20대 여성 직원이 자신에게 성폭력을 가한 남성 상사 4명을 고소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가해자로 지목된 남성들은 그런 적이 없다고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데요. 성추행을 목격했다는 동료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박성아 기자가 단독 취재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직 문화가 더럽다. 이 부서에 계속 있을 수 있을까? 지난해 2월 피해 여성은 집에 돌아온 뒤 자신의 심경을 다이어리에 남겼습니다. 한 달 뒤인 3월에도 이렇게 더러운 일을 당했는데 참고 버텨야 하나라고 적었습니다. 이틀 모두 부서 회식 자리에서 같은 남성 상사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여성은 말했습니다.
옆자리에 앉으라고 했고, 그리고 저는 그 옆에 앉아서 대화를 했는데 상습적으로 허벅지를 만졌고.
해당 상사는 회식 자리에서 피해 여성에게 옆자리에 앉으라고 한 적이 없고 신체 접촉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안 쳐본 적이 없습니다. 동료한테도 다 물어보면 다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본 동료 직원이 있었습니다.
끝에 앉아있으면 오라고 하고, 그리고 옆에 앉으면 뭐 안쪽 허벅지인가 쓰다듬듯이 힘내라는 식으로 일부러 뭐 잘하고 있어 뭐 이러면서 하지만 실제로 이제 만지고 있는 거죠.
상사의 성희롱 발언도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성희롱적인 발언 많이 하죠. 건배할 때 뭐 전부 다 잔, 뭐 이런 식이에요. 그냥
이 직원은 또 다른 남자 직원의 성추행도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노래방에 가서 좀 심하게 부비부비하고 뭐 그랬었죠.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보다 못한 동료 직원은 지난 4월 이후 부서장과 제철소장 그리고 포스코 부회장에게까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여성 직원이 성희롱으로 고통받고 있음을 알리고 관심을 요청했지만 답변은 없었습니다. 피해 여성은 사건을 공론화하면서 심한 압박과 고통에 시달리고 있지만 폐쇄적인 조직 문화의 변화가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피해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렇게 나서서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런 조직 문화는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포스코 측은 피해 여성과 면담을 하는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해왔다면서 성윤리 위반에 대해서는 수사 결과에 따라 엄중 문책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세계 모든 나라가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가처분 소득, 이른바 쓸 돈이 줄어들어 소비가 위축되고 있는 건데요. 소비 위축은 기업 생산과 설비 투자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 침체 공포 시대가 현실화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산의 한 동네 마트에 아침부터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업체가 반짝 할인 행사를 열자 조금이라도 싼 값에 장을 보려는 사람들이 몰린 겁니다.
그렇죠. 많이 적게 먹고 절약하려고 될 수 있으면 세일할 때 사고 평소에는 잘 안 사요.
아니, 일단 비싸니까 많이 못 사고 세일할 때 벼렀다가 사죠.
요즘 하루가 멀다 하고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 장보기가 겁이 납니다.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좀 줄이지요. 시장에 한 번, 두 번 오고 한 번 오고 좀 줄이지 아무래도.
소비자들의 씀씀이가 줄면서 이 마트의 올해 매출도 지난해보다 10% 이상 줄었습니다.
가장 경기에 둔감한 어떤 업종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런데 이제 최근의 모습을 보면 이제 굉장히 씀씀이 자체가 불안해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 객수는 동일하지만 실제로 쓰는 어떤 물량을 사가는 양 자체가 10% 정도 줄었다고 저는 볼 수 있거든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됐지만 소비는 예상했던 것만큼 회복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구경북연구원이 대구 지역 48개 생활밀착업종 매출액을 BC카드 사용액을 통해 분석한 결과 지난 6월 2주 매출액은 894억 원으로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28.6% 줄었습니다. 물가는 오르지만 소득은 늘지 않아 소비가 위축되고 있는 겁니다. 스포츠웨어나 산업용 섬유를 제조해 국내와 해외로 판매하는 대구의 한 직물 제조업체입니다. 지난 한 해 500만 달러어치 제품을 수출하는 등 해마다 성장하고 있지만 올해는 사정이 다릅니다. 환율 상승 효과를 보고 있지만 원자재 가격이 코로나19 이전보다 30% 이상 오르며 마진율이 크게 떨어져 성장세가 멈추지 않을까 걱정이 큽니다.
환율 올라가는 폭보다 원자재 상승력이라든지 인건비 상승률이 그보다 더 많으니까 하면 할수록 눈덩이처럼 적자 폭이 더 크죠. 지금 좀 가급적이면 적게 하는 게 가급적 원가적인 면에서 절약되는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에 따르면 지난 4월 대구와 경북의 제조업 생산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6.3% 줄었습니다. 전달과 비교해도 5% 감소했습니다. 수출 호조에도 불구하고 국제유가 상승 등으로 우리나라의 무역 수지는 지난해 12월부터 적자 기조로 전환됐고 올해 1월에서 4월까지 61억 4천만 달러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국내외적으로 악재가 겹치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각종 경제 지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이 시작되면서 소비가 줄고 있습니다. 소비가 줄면 생산이 위축되는데요. 경기 침체가 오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영어로 recession, recession의 첫 글자를 딴 R, R의 공포가 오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시각입니다.
소비라든가 생산 부분에서 회복이 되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건설 투자라든가 시설 투자 그리고 그 본격적인 민간 소비 이런 부분들이 빠른 속도로 이렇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감소세가 지속이 될 경우에 경제 순환 고리 자체가 경기 후퇴로 이게 진입하는 그런 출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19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시작된 글로벌 공급 차질이 지금의 R의 공포를 촉발했다고 보는데 전쟁이 장기화할 경우 경기 회복은 상당히 지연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MBC NEWS 한태연입니다.
포항시의회 일부 의원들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면을 요구하는 건의서를 발표한 가운데 포항 지역 시민단체들이 반대 성명을 발표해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포항시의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 명의로 성명을 내고 포항이 고향인 이명박 전 대통령은 공과에 대한 엇갈린 평가가 있지만 상생과 대화합을 위해 사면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전 대통령은 세계 금융위기 극복과 G20 정상회의, 인구 5천만 명 돌파 등 재임 시 경제발전의 업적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포항시민단체 연대회의는 성명을 통해 이명박 전 대통령은 중대부패 범죄인 뇌물수수로 15년형을 선고받았고 방산사업 의혹, 4대강 사업과 자원외교 실패는 제대로 심판조차 못했다며 사면에 반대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이 전 대통령 사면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더 크다며 윤석열 정부가 사면을 강행할 경우 도리어 국민 통합을 해치고 민의에 반하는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밝혔습니다. 포항과 경주의 미분양 관리지역 지정이 오는 7월 말까지 연장됐습니다. 주택도시 보증공사는 포항의 미분양 아파트가 지난해 12월 41가구에서 5월 말 현재 2,861가구로 늘었고 경주는 지난해 12월 120가구에서 5월 말 현재 1,415가구에 이르러 미분양 관리지역 적용기간을 7월까지 연장했습니다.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되면 주택공급 사업 예정자는 분양보증을 발급받기 위해 예비심사나 사전심사 등을 받아야 합니다. 포항의 미분양 아파트 물량은 오천읍에, 경주는 건천읍에 집중돼 있습니다. 공공연대노조 경북본부는 어제 울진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울진군이 추진 중인 노인돌봄 서비스 민간 위탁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노인돌봄 서비스를 민간에 위탁하면 서비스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노인생활지원사들의 고용과 처우도 불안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돌봄 노동은 민간 영역이 아닌 국가 책임제로 운영돼야 한다며 반대 투쟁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주시의회는 오는 24일까지 5일간의 일정으로 제8대 의회 마지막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어제부터 각 상임위원별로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을 심사해 오는 24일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할 예정인데 상정된 안건은 경주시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에 관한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15개 조례안과 2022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 제4차 변경안 등입니다. 오는 7월 출범하는 제9대 의회에서는 본회의장의 모든 회의가 전자회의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생물의 터전이라 불리는 습지, 대구에도 세 곳이 있습니다. 자연습지인 안심 달성습지와는 다르게 나머지 한 곳은 4대강 사업을 하면서 만들어진 인공습지인데요. 오랜 기간 물이 없어 결국 말라버렸습니다. 그런데 말라버린 이유가 이어지고 있는 가뭄도 더위도 아닌 관리 부실 때문이었습니다. 김은혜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대구 북구에 있는 도심지형 생태습지. 물속에서 자라는 부들은 줄기부터 노랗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습지 식물인 왕고랭이와 줄은 물론이고 가장자리에 있는 버드나무류도 바싹 말랐습니다. 물이 없는 바닥에 말라 죽은 조개까지 보입니다. 습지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물기가 남아있는 곳에는 멸종 위기종인 흑삼릉과 다슬기가 보입니다. 이 인공습지는 4대강 사업을 하던 2014년 금호강 저지대 정비 사업을 하면서 200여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조성됐습니다. 금호강과 이어진 수로에서 습지에 물이 흘러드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수로 입구는 이물질로 막혔고 더 앞쪽에는 기름 유입을 막는 오일펜스까지 있어 물이 흘러들 수가 없습니다. 습지 조성에 참여했던 전문가는 관리를 맡은 대구시설안전관리사업소 측에 여러 차례 상황을 설명하고 대책 마련을 요청했지만 어이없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주민 민원 때문에 습지에 물을 일부러 넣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민들이 안 들어가게 강한 사람들이 일부 막은 것도 있고 수량 때문에 저는 막았죠. 안에 물 많이 들어갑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사업소 측은 다시 습지로 물을 흘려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습지를 반쯤 고사시킨 건 가뭄도 더위도 아니었던 겁니다.
이게 도심지형 습지이기 때문에 사람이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그 관리를 대구시가 너무 태만히 했다. 그래서 이를테면 업무 태만으로 이 습지를 완전히 죽여놨다.
관리 부실도 문제지만 더 근본적인 원인은 습지에 대한 무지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물이 항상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절을 한다는 것, 그리고 습도를 조절한다는 것, 생물 다양성을 높인다라고 하는 것이 습지를 복원하는 가장 큰 이유거든요. 그죠?
뒤늦게 다시 물이 채워졌지만 지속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습지를 포함한 환경에 대한 인식의 개선이 병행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김은혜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2022년 농촌협약 공모에 경북에서는 울진군과 칠곡군 등 4개 시군이 선정됐습니다. 농촌협약은 시군 주도로 농촌 생활권에 대한 발전 방향을 수립하면 농식품부와 도시군이 공동 투자해 30분 내 보건, 보육 같은 기초생활 서비스, 60분 내 문화, 교육, 의료 같은 복합 서비스 접근을 보장하는 등 공통의 농촌 정책 달성을 목표로 하는 사업입니다.
4개 시군은 앞으로 농촌 공간 전략계획, 농촌 생활권 활성화 계획에 대한 보완과 승인을 거쳐 농식품부와 농촌협약을 체결하는데 내년부터 시군당 국비 최대 475억 원, 도비 83억 원 등 총 사업비 780억 원이 5년 동안 투입됩니다.
연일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 포항의 아침 기온은 23.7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지만 한낮엔 35도까지 치솟으면서 어제보다 6도가량이나 오르겠습니다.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오늘 아침까지 가시거리가 200m가 채 안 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지역별로 기온 차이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울진의 한낮 기온은 28도 선에 머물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30도를 훌쩍 웃돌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기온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20도에서 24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1도에서 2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진이 28도, 영덕 33도, 포항이 35도, 경주 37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4도에서 6도가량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아침 기온은 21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릉도 27도, 독도 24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0.5에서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내일부터 모레까지 장맛비가 내릴 텐데요. 포항과 경주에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40mm고요. 영덕과 울진은 20에서 80mm 정도입니다. 특히 목요일 오후부터 금요일 오후 사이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서 미리 시설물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